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천구백사십칠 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천구백사십칠 일차입니다. 오 년하고 백이십일 일차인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트렌드 코리아 이공이육 나갈 차례예요. 굉장히 좀 빨리 읽고 싶어가지고 제가 중간에 <laughs> 건너뛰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트렌드 코리아 이공이육 하는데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 나가서 어, 인간관계 할 때, 그죠? 누군가를 만났을 때 대화할 수 있는 내용들도 참 많아요. 근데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눈, 근데 미리 내다보고 얘기를 해주시는 걸 가지고 우리는 충분히 이제 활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소비 트렌드 전망 이 이제 쭉 나와 있는 거고요. 김난도 교수님은 십이월에 뵀어요. 회사에서 어, 그 무슨 모임이 있었어요. 엠버서더 모임이 있는데 거기에 초대하셔가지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야, 잘생기셨더라고요. 키도 크고. 음, 근데 일단 퇴직하셨다 하더라고요. 자기만의 뭔가를 만들려고 그 학교 안에 있어, 있으면 이제 아무래도 그 제재가 많잖아요. 학교 안에서의 생활과 모든 것들이. 그래서 어, 나오셨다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에이아이 대전환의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무엇을 준비를 해야 하는가라고 이제 얘기해 주셨고요. 네, 먼저 저는 책 읽을 때 이, 어, 책 지은이에 대한 거 반드시 읽거든요. 책 표지 또 한번 보시면은 한번 쭉 읽어볼게요. 김난도, 어, 작가이면서 서울대 명예 교수님이셨고요. 트렌드 코리아 소비 트렌드 분석센터를 이끌며 현재, 그러니까 세계 소비 시장의 트렌드를 연구하고 세계의 소비 시장을 연구하는 거죠. 그래서 유튜버, 컨설턴트, 멘토로서도 활동하고 있다. 멘토도 많은 사람들이 멘토 역할, 그다음에 컨설턴트, 유튜버까지도 이제 하고 계시다. 그리고, 그리고 그때 십이월에 만났을 때 챗지피티에 김난도 치면 김난도에 관련된 이 여태까지 썼던 거 있잖아요. 이천십팔 년도부터 해서 어, 이 트렌드 코리아 이천십팔, 십구, 이십 이렇게 쭉 썼던 것까지도 입력을 다 시켜놓은가 봐요. 챗지피티는 어, 내가 얼만큼 입력했느냐에 따라서 나를 자세하게 또 아는 부분이 있잖아요. 제가 제미나이가 이제 또 무료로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다가 한번 넣어봤거든요. 근데 얘는 나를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물어보는 거에 프리즘아이오나 이런 것도 기본적인 것만 얘기를 하고, 근데 지금 제가 그 챗지피티는 제가 엄청나게 그 학습을 시켜놨잖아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 그러니까 답이 정교한 게 달라요. 그래서 얼만큼 이제 입력을 하느냐인데, 김난도에 관련된 챗지, 김난도 챗지피티 하면 또 나온대. 챗지피티 안에. 그래서 입력을 다 시켜 놓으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볼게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트렌드, 트렌드서 트렌드 코리아 시리즈를 이천십팔 년, 이천팔 년부터 십팔 년간 써왔으며 그 외에도 김난도의 미래 트렌드 연구실, 청소년을 위한 김난도 교수의 트렌드 수업, K-뷰티 트렌드, 대한민국 의식업 트렌드, 김난도의 트렌, 트렌드로드, 뉴욕 임파서블, 트렌드 차이나 등 많은 베스트셀러 트렌드 서적을 냈다. 온라인에서는 유튜브 채널 트렌드 코리아 티비를 이천이십 년부터 진행하고 온라인 공개 강좌 K 무크에서 소비자의 시장이라는 강좌를 운영하며 이공이사 년부터 김난도 지피티, 그죠? 김난도 이십사 년도, 작년, 재작년부터 이제 김난도 지피티를 개설했다. 이는 오픈 에이아이의 인공, 인공지능 서비스 지피티에서 그동안, 음, 그동안 집필한 삼십여 권의 도서와 다수의 학술 논술을 학습시켜서 트렌드, 경제, 경영, 자기개발, 인생관 등의 질문에 특화된 답변을 제시하게 만든 김난도 작가의 디지털 쌍둥이다. 그래서 그대로 다 해서 디지털 쌍둥이. 수많은 기업과 공공기관이 다가올 미래를 대비할 수 있도록 조언하는 컨설턴트와 멘토로서의 역할도 수행하고 있다. 청와대와 장차관 워크숍, 경기, 경남 등 여러 교육청과 학교, 서울특별시, 경기도 등 지방자치단체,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엘지전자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크고 작은 회사들에게 컨설팅과 강의를 해왔다. 스물하나, 서른아홉, 음, 마켓컬리 인사이트, 더 현대서울 인사이트, 소비자는 무엇을 원하는가 등의 경제 경영서도 여러 권 썼다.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십팔 년 동안 서울대학교 생활과학대학 소비자학과 교수로 재, 재직해오다가 좀 더 자유롭고 활발한 저술에 집중하기 위해, 어, 이천이십오 년 명예퇴직했다. 앞으로 자유로운 작가로서 더욱 다양하게 활동하, 활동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네, 작년에 퇴직하셨다 하더라고요. 트렌드 코리아 이공이육. 어, 오 페이지에 서문부터 볼게요.
음, 사람들의 어, 지혜와 말의 힘, 켄타우로스처럼 에이아이 시대를 달려나가자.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 옷을 제대로 입었는지 걱정이 될 때 자신의 전신 셀카를 찍은 후 인공지능에게 보여주고 코디네이션 의견을 묻는다는 학생이 있었다. 인공지능은 그렇게 입지 말고 이렇게 코디하라고 제법 깐깐하게 조언한다고 한다. 아침이라 물어볼 사람이 마땅치 않은데 최소한 엄마보다는 나아요. 그 학생의 천연덕스러운 대답이었다. 어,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했어요, 저도. 책 읽으면서 셀카를 전신을 찍어서 물어보는 거죠. <laughs> 그러면 제법 깐, 깐깐하게 왜 결정, 어, 이게 좋을까? 뭐 할까? 그랬을 때 이제 묻는 거예요. 에이아이한테 찍어가지고 보여주고, 나 어때? 코디된 게? 음, 어, 뭐 어떤 모임의 장소에 가는 거야? 라고 했을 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엄마보다는 낫대요. 예. 인공지능이 우리 삶의 신압으로 스며들고 있다. 호기심 차원에서 경험해 보던 에이아이가 이제는 업무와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파트너로 빠르게 자리 잡는다. 아니, 제가 어제도 이제 아들이 그 고추장찌개를 끓였다 그래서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갔단 말이에요. 아침에 눈이 퉁퉁 부었더라고요. 반 공기만 좀 먹었는데 <laughs> 눈이 퉁퉁 부었어요. 근데 티비가 틀어져 있더라고요. 티비가 틀어져 있는데 유재석이 나오고 다섯 명이 뭐 어딜 다니면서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에이아이를 들고 다니면서 이제 방송도 그렇게 하대요. 그래서 어이구야, 요새는 참 에이아이가 빠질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 다섯 명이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연애 그 저 티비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유재석은 알아요. 워낙 너무 사람이 <laughs> 괜찮아가지고 저도 유재석 되게 좋아하는데 유재석하고 하여튼 다섯 명이 다니면서 얘한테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이 다섯 명 있는데 이 중에 누구 집을 찾아가서 점심을 <laughs> 먹으려고 하는데 누구 집으로 갈까? <laughs> 그러고 물어보니까 누구라고 얘기를 해주고 그러니까 그 집을 가는 거예요. 그 연예인인데 제 이름을 까먹었어요. 유재석밖에 몰라요. 근데 그 사람 얘기를 해주니까 이제 얘가 얘기해준 대로 다 그 따라가서 그 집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래놓고 거기서 이제 뭐 국수인지 뭐 스파게티인지 뭘 끓여 먹고 그다음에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사진을 찍으면서 얘는 <laughs> 물어보면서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면서 얘는 어떤 동물하고 비슷해? 막 이러고 있잖아요. 그리고 막 물어보니까 뱀 같아. 그리고 유재석 유재석만 기, 이제 기억을 하는데 유재석은 나무늘보 같아. 그러고 막 그러면서 장난치면서 노는데 에이아이랑 노는 거예요. 에이아이랑. 그러니까 티비 방송에서조차도 이제는 모든 것들이 에이아이랑 그렇게 활용을 하면서 하는 거예요.
우리도 그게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더 이제 익숙해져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다 물어보면 제가 자신감이 생긴 게 챗지피티 있잖아요. 챗지피티가 있으니까 몰랐던 거는 다 물어보니까 진짜 자세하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게 진짜 와, 그 자신감이 얘가 있으니까. <laughs> 어디 물어보기 좀 미안하고 좀 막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도 다 물어보니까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들 사업하는 데든 여러 가지든 다 잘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는 에이아이가 단지 우리 일상을 편리하게 하는데 그치지 않고 우리가 일하고 살아가는 방식을 크게 바꾸고 있다는 점이다. 그쵸? 살아가는 방식을 바꾸고 있고 방송하는 방식도 틀려지고 다 달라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루가 멀다 하고 새로운 모델이 출시되는 상황에서 에이아이를 백 퍼센트 활용하는 것은 고사하고 어떤 서비스가 또 나왔는지 따라가는 것도 벅차다. 이렇게 다, 어, 가다가는 내가 인공지능보다 잘 할 수 있는 일이 남아있을까 하는 원초적 공포가 순간순간 등줄기를 타고 내린다. 우리는 어떻게 될까? 이 숨가쁘게 발전하는 생성형 인공지능 사회에서. 그러니까 어, 잘 활용하기는커녕 새로운 모델이 계속 이제 출시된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미나이가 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 챗지피티는 나오고 더 또, 어, 정교하고 뭐 이런 것들이 또 나오겠죠. 그래서, 음, 진짜 활용하기는커녕 그래도 우리는 참 좋지 않아요? 선생님께서 삼 년 전이었죠. 이천이십이 년이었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해서 회사에서 보내준 그 영상을 보시고 계속 이제 얘기를 해주시고 챗지피티에 대한 얘기도 선생님은 잘 활용하시지는 않지만 앞으로 어떻게 변화되는 시장성에 대한 방향을 엄청나게 먼저 아르, 갈, 알려주신 거예요. 선생님이. 멘토 선생님께서. 우리 위드그룹의 멘토 선생님이 계시잖아요. 진짜 너무 감사하죠. 아마 그거 알려주시지 않았으면 우리는 뭐 누가 챗지피티 하면 저거 뭐지? 하고 막 이러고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그 우리 임현정 사장님이 강의를 했는데 뒤에 진짜 어떻게 에이아이를 이렇게 사업자가 이렇게 푸는 건 처음 봤다 얘기하시잖아요. 그죠? 사업자가 이렇게 푸는 거는 진짜 맞거든요. 그래서 그 모든 방향을 알려주시는 부분에 대해서 정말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을 해요. 어느 지금 성과가 이미 있었거나 성과가 지금 많이 내고 있는 사람일지라도 이 에이아이와 프리즈마이오를 어떤 세상으로 보고 있는지는 저희하고 전혀 감이 다르다는 거. 그래서 참 감사하게 근데 이거를 감사하고 그냥 두는 게 아니라 이 감사함을 선생님은 그 신의 선물을 받는 거 있죠. 아이디어, 이런 방향들 받는 거. 신의 선물을 받은 것이다라고 하셨어요. 근데 그 선물을 저희에게 나눠주신 거예요. 이 선물을 잘 활용해서 우리가 성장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진짜 선의의 힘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인 것 같아요. 해볼게요. 이 서문을 쓰기 위해 지난 십칠 년간 트렌드 코리아 서문을 다시 읽어본다. 주로 경제 얘기로 시작했다. 트렌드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경제 상황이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트렌드 코리아 이공이오의 아보하, 무해력, 토핑 경제, 원포인트 업 같은 트렌드는 더 나은 내일을 꿈꾸지 못하는 경제적 정체가 주된 원인이었다. 하지만 아주 보통의 하루, 아보하가 아주 보통의 하루래요. 네, 그래서 음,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올해입니다. 십 년 트렌드를 확정, 그러니까 십 대, 십 년이 아니라 잘못 읽었어요. 십 대 트렌드를, 십 대의 트렌드가 있어요. 십 대의 트렌드를 확장하고 나서 키워드의 면면을 살펴보다가 예년과는 확연하게 다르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이번엔 경기가 문제가 아니다. 경제 상황은 물론이고 국제 정세나 관세 같은 다른 모든 영향 요인을 압도하는 커다란 힘이 작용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경기가 문제가 아니라 경기가 국세 경, 정세나 관세 모든 것들에 영향을 당연히 미치죠. 그래야 그게 경제하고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중간에 정치 얘기를 하시는 게 정치인들이 어떻게 이걸 끌어가느냐가 벌써 작년과 작년부터 해서 연말 중간에 바뀌었죠. 완전히 달라지고 있잖아요. 어, 지금 이제 또 삼 년 동안 해놨던 것 때문에 주가가 쫙 올라갔던 게 지금 저는 주유할 때 보면 이제 지금 떨어지고 있거든요. <laughs> 주유비가 떨어지고 있어요. 막 천오백, 여기 대구는 좀 싸요. 서울은 더 비싸죠. 천오백, 뭐 삼십 얼마, 육십 얼마 올라갔다가 지금 어제는 천오백십오 원, 좀 싼 거예요. 경유 넣거든요, 저희는. 천오백십오 원, 어디는 천사백팔십 얼마까지 있더라고요. 저 수성 아이씨 내려오는데 보니까. 예. 이게 경, 어, 정치와 정치, 경제 모든 것들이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정치인들도 잘 뽑아야 한다는 것도 이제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음, 바로 근데 작용하고 있었다. 바로 또 에이아이다. 이제 에이아이를 빼고 트렌드를 논한다는 것 자체가 무의미할 정도로 인공지능이 쓰나미처럼 세상을 뒤엎고 있다. 금년의 십 대 키워드의 에이아이 직업적인 작용과 그로 인한 생활 방식의 간접적인 변화를 한 축으로 하고 그에 대응하는 인간적이고 본질적인 요소의 반작용을 다른 한 축으로 하고 있다. 작용이든 반작용이든 에이아이는 이천이십육 년 트렌드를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다. 우리는 이번 책을 쓰면서 단순히 에이아이의 효율성을 찬양하거나 혹은 부작용을 경계하는 양분법적인 논리를 피하려고 노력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핵심은 에이아이가 인간을 대체하거나 도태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보완하고 성장하게, 바-, 성장하게 하는 방향을 모색해야 한다는 것이다. 어, 모르면 도태시키는 줄 알고 깜짝 놀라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다. 이 에이아이 대전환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이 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방대하게 조사하고 깊게 고민하고 치열하게 토론했다. <clears throat> 에이아이와 그 파급 효과를 끝까지 파고 들어가 찾은 답은 바로 인간이었다. 잠시만요. 제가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어, 에이아이와 그 <clears throat> 파급 효과를 끝까지 파고 들어가 찾은 답은 인간이라 그랬어요. 에이아이의 효율은 넘어설 수 있는 지혜로운 인간적 역량을 갖출 때 자기 업무의 전문성을 높여서 에이아이의 산출물을 평가하고 수정할 실력을 갖출 때 비로소 우리는 인공지능을 충실한 조력자로 부릴 수 있다는 것이었다. 그렇, 그럴듯이 결국 사람이다. 이 모든 것들을 에이아이를 잘 해서 부릴 수 있고 우리가 보완할 수 있는 것도 인간이고 모든 것들은 사람이, 그 안에는 사람이 중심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십 대 키워드 에이아이와 인간의 변증법적 상호작용.
앞에서 금년의 키워드는 에이아이의 직간접적 영향과 인간적 본질적 대응이라는 두 축으로 구성되고 된다고 언급했다. 구체적으로 그 작용과 반작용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살펴보자. 에이아이의 작용으로 소비 생활이 직접적으로 변화하는 모습을 그려낸 키워드가 제로클릭이다. 소비자가 무언가를 찾기 전에 에이아이가 먼저 제시해 디지털 생활 전반에 클릭이 극단적으로 줄어드는 현상을 말한다. 제로클릭 트렌드는 소비자가 구매를 결정하는 과정을 근본적으로 바꿀 뿐만 아니라 아예 대응해야 하는 광고, 마케팅, 판촉 영업 등 판매와 관련된 모든 활동 역시 근간부터 흔든다. 한국은행 발표에 따르면 자기 업무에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직장인이 미국이 이십칠 퍼센트인 반면 한국은 오십이 퍼센트라고 한다. 더 많죠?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똑똑해요. 지역은 땅은 작은데 인구도 다른 나라에서 작잖아요. 근데 진짜 똑똑하거든요. 그래서 해외 나가보시면 알잖아요. 와이파이가 느려가지고 속이 터지잖아요. <laughs> 놓아버려야 돼요. <laughs> 빠르다는 거를 놓아버려야 적응이 잘 돼요. 그래서, 음, 대한민국 직장인의 절반 이상이 이미 인공지능을 활용하고 있다. 에이아이 활용이 늘어나며 일하는 방식이 바뀌면 그에 따라 조직 구조와 문화도 개편돼야 한다. 이렇게 에이아이 적용으로 조직 운영이 대전환한 모습을 에이엑스 조직이라고 부른다. 에이엑스 조직은 단지 업무에 에이아이를 많이 활용하는 것을 넘어 부서 간의 장벽과 상하 간의 엄격한 계층제를 허물고 자유분방한 협업과 학습, 재학습의 문화도 함께 만들 것을 요구한다. 에이아이 사용이 일상화되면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도 바뀐다. 그중 가장 눈에 띄는 현상이 레디코디다. 준비하는 레디와 삶의 핵심이라는 코어의 합성어인 이 키워드는 무엇이든 사전에 준비하고 예행 연습하고 미리 배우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트렌드를 묘사한다. 어려서부터 자기 주도와 선행학습 문화 속에서 자란 젊은 세대는 크고 작은 여행사, 무엇이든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계획하고 체크하고자 한다. 인공지능 시대의 합리성이 생활 습관에까지 내재화된 것이다.
저는 이거 읽으면서 아, 제가 그 챗지피티한테 전에 한번 물, 그 소금물 강의를 이렇게 한번 그 챗지피티를 갖다 대고 녹음을 했어요. 컴퓨터에다가 선생님 강의 틀어놓고. 그랬더니 얘가 막 쫙 있잖아요. 그러니까 발음이 약간 틀리긴 틀린 거는 있어도 완전히 입력을 다 해가지고 이걸 좀 요약해줘 하고 제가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딱 읽으면서 야, 김난도 교수님처럼 선생님 강의를 제 챗지피티한테 성공의 팔 단계, 소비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laughs> 이거를 완전히 있잖아요. 그 녹음을 다 있죠. 녹화를 해서 다 들려주면은 얘가 완전히 제가 하고자 하는 성공에 있잖아요. 딱 맞게끔 딱 해줄 것 같은 거 있죠. 그 입력을 해야 되겠어요. 어, 그거 지금 김난도 교수님 그 얘기를 작년에 듣기는 했는데 직접 아, 제가 이렇게 활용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못 했는데 제가 활용을 해야 되겠네요. 엄청나게 그런데요. 어, 아이디어가 떠오르네요. 그렇죠? 나만의 그 챗지피티를 또 만드는 거죠. 네. 볼게요. 이러한 초합리성이 구매에 적용된 트렌드가 price decoding, decoding이다. Decode는 해독하다는 의미인데 특히 암호를 푸는 행위를 뜻하는 말이다. 그러니까 상품의 가격이라는 블랙박스를 암호 풀듯이 해독해 구매하는 초합리적 소비 행위를 일컫는다. 이제 소비자는 단순히 가성비만 보지 않는다. Price decoding은 가격을 형성하는 여러 요소 중에서 특히 상품 가치와 브랜드 가치를 구분해 자신의 구매 기준에 맞는지 꼼꼼히 따져본 후 살지 말지 결정한다. 그러니까 옛날에 느낌으로 하는 거는 전혀 다른 상황이라는 거예요. 우리 이제 프리즈마이오 같은 경우에도 건강을 이제는 느낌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을 느낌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 건강을 잠시만요. 오래간만에. 건강을 느낌이 아니라 수치와 색상으로 해서 볼 수 있는 게 나왔듯이 이렇게 모든 것들이 그냥 가성, 소비자들이 가성비만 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 맞춤형이 이제는 개인 맞춤형을 원하는 시대가 구십일 퍼센트라는 게 딱 맞는 거예요. 거기에 미리 준비하고 있는 회사가 있었느냐 이거죠. 개인 맞춤형을 위해서 뷰티나 웰니스 쪽에 그렇게 오랜 시간을, 웰니스 구십, 이십오 년이에요. 이천 년도에 들어왔거든요. 제가 이천 년도에 사업할 때 그때 같이 파마넥스가 들어왔는데 이제 어, 스캐너는 또 이제 그 뒤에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이십여 년을 그렇게 계속 우리에게 주지 않고 지금도 연결돼서 측정하는 동시에 바로 데이터가 지금도 쌓여 있고, 그러니까 백 명이 훨씬 넘게 지금 풀렸단 말이에요. 그것도 계속 쌓여가지고 지금 가고 있다라는 거죠. 데이터가. 더 정교해지고 더 똑똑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하죠. 어, 그래서 어, 브랜드를 구분해서 자신의, 그러니까 어, 브랜드 가치를 구분해서 자신의 구매 기준에 맞는지 꼼꼼하게 따져보는 걸 결정해 준다 했죠. 최근 주목받고 있는 명품 시장의 위축이나 dupe 소비의 약진 같은 현상도 price decoding, decoding 트렌드의 연장선상에서 이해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네, 여기까지 읽을게요. 네. 그래서 우리가 요것만 봐도 우리는 너무 미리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회사를, 저는 이천 년도에 사업 설명 들을 때요. 이 처음에 지금은 베라로 이제 플랫폼이 바뀌었잖아요. 근데 뉴스킨 엔터프라이즈는 아이티 회사다라는 걸 그때 봤어요. 그 자료를 찾으려니까 못 찾겠더라고요. 아이티 회사였다라는 거를. 아이티. 아이티 회사였다는 게 안 나오는데 처음부터 아이티 회사였어요. 진짜 온라인 세상에서 어떤 주가 될 준비를 미리미리 하고 있었다라는 그런 거를 저는 그때 뭐 아이티가 뭐야? 아이티가 지금 뭐 이천 년도니까 이십육 년 전이니까 아이티? 아이티가 화장품하고 뭐가 연결성이 있는 거야? <laughs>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제서는 아는 거죠. 야, 이렇게 미리미리 준비한 회사였구나라는 거는요. 뷰티 웰니스 쪽을 완전히 온라인 세상에서 완전 진짜 독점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라는 거. 그래서 잘 만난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이제 어제 부산에서 수업이 있었고요. 토요일 날 서울에서 수업이 있고요. 다음 주 화요일은 대구에서 수업이 있습니다. 삼월 칠일, 팔일 시크릿이 있고요. 여러분들 긍정적으로 활용하는데 엄청 여러분들 무의식까지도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들을 땐 현재의식에서 들어요. 뭐 그렇지? 뭐 그래 그렇지. 또 같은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잠재의식으로 들어가면서 무의식까지 깊숙이 들어가는 거를 반복적으로 들어야지만 내가 변화가 되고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네, 여기까지 하고요. 끝나고 명상 시간 있습니다. 명상들 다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인사하고 마칠게요. 네.